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4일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13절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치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안녕하세요. 3월 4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빛을 따라 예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공관복음서의 저자 마태, 마가, 누가가 모두 기록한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보통 변화산 사건이라 부르는데 이 사건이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양분하는 선명한 기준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복음서를 보면 변화산 사건을 기점으로 예수님의 주 사역 장소가 갈릴리 지방에서 예루살렘 지방으로 바뀌고 예수님의 사역 초점이 달라지고 예수님의 사역에 반응하는 대중들의 태도까지 달라집니다. 바로 변화산 사건이 가지고 있는 의의 때문입니다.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12 제자 중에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만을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이곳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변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3절을 보십시오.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희어졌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더불어 말을 했습니다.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놀라운 일을 본 베드로는 거의 정신을 잃고 그곳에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 초막 셋을 짓고 여기서 살자고 말합니다. 너무 무서워서 자신도 알지 못하는 말을 했다고는 하나 실상은 변화산의 영광에 마음을 뺏겨서 어느새 예수님이 고난과 죽음의 그리스도라고 밝힌 사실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변화산이 아무리 좋아도 갈보리산 없이는 구원도 하나님 나라도 없습니다. 베드로가 믿고 따라야 할 그리스도는 변화산에서 보인 영광을 가지셨지만 이를 버리고 사람의 몸을 입으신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갈보리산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그리스도십니다. 이처럼 베드로가 알지 못하는 말을 하고 있을 때 구름이 내려와서 예수님과 모세, 엘리야를 감쌌습니다. 그리고 구름 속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런 후 모세와 엘리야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예수님만 그 자리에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신성을 확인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들과 마찬가지로 먹고 마시고 배설하고 주무셔야만 살 수 있는 사람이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신 분, 곧 사람의 몸을 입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두 눈과 귀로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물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님이 그리스도신 것이 이렇게 확실한데 왜 서기관들은 그리스도 앞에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말합니까? 그러자 예수님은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으며 자신이 오기 전에 이미 엘리야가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사건을 기록한 마태는 제자들이 그 말씀을 듣는 순간 그 엘리야가 세례 요한임을 깨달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변화산 사건은 예수님의 신성에서 비롯된 신비가 가득합니다. 그러나 사건의 의의는 명확합니다. 예수님의 전반기 사역의 목적, 곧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드러내는 목적이 성취되었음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변화산 사건을 통해 앞서 행하신 수많은 표적들을 통해 파편적으로 보여주셨던 그리스도의 모습을 모아 한 장의 완벽한 그림으로 완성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 이후로부터 예수님은 사역의 초점을 바꾸십니다. 자신의 그리스도 되심을 보이셨으니 이제는 그리스도로서 자신의 어떤 길을 갈 것인지 알리는 것에 집중하셨습니다. 그 길은 고난과 멸시의 길, 곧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그 길은 어제 말씀에서 나눴던 것처럼 당시 유대 사람들의 그리스도관으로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을 향한 대중들의 관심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역을 환호하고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 구름대처럼 몰려갔고 심지어 요한복음 6장을 보면 예수님을 강권해서 왕으로 삼으려는 시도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변화산 사건 이후에 예수님의 사역 초점이 고난과 죽음을 가르치시는 것에 맞춰지자 대중들은 예수님에게서 멀어져 갔습니다. 그들의 그리스도는 성공과 성취를 주시는 분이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자신은 그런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하시니 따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 사실 앞에서 우리는 나는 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지 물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공과 성취를 주시기 위해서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고난과 죽음의 길, 곧 십자가의 길을 보이시고 그 길만이 구원의 길임을 알려주려 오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의 진짜 제자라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이 가신 길을 가야 합니다. 그 길에 고난과 멸시가 가득하겠지만 그 길 끝에 부활의 영광이 있음을 예수님이 친히 보여주셨으니 이를 소망하고 끝까지 그 길을 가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성공과 성취를 위해 예수님을 이용하는 가짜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더 알게 하시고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는 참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